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올립니다. 함께 공유하면서 묵상합시다. 바울 시대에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를 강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철저히 잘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는 그들의 가르침은 사람들의 성향에도 잘 들어맞습니다. 우리는 노력해서 무엇인가를 얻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망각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의 요구들을 충족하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완벽하게 의로운 삶을 사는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주어지지 않은 것처럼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일 뿐입니다. 그들을 개들 또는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육체를 의지하는 할례파를 조심하라고 당부합니다. 만일 육체를 자랑하는 것으로 하면 그 누구보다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족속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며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만큼 철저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만난 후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자랑과 가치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 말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있게 되었으니 그 안에서 믿음의 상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이 기쁨은 외적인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가능한 기쁨입니다. 이러한 기쁨의 삶을 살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우리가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자 통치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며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인해 존재하며 예수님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자 구원자이십니다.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에서는 유대교적 전통이나 금욕주의를 강요하는 가르침들을 경계하라고 가르칩니다. 할례, 절기, 음식 규정 등을 주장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자유를 잃게 하는 행위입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림자이며 그 실체는 오직 그리스도뿐입니다. 실체가 나타났는데 여전히 그림자를 붙들고 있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